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듣보데스크의 듣보롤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리그오브레전드 세계에 검은 안개가 다가오고 있다고 하며 그 안개는 PC 리그 오브 레전드와 TFT에도 두둥 등장하며 와일드리프트도 예외는 아닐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현장에 나가 있는 듣보기자 연결하겠습니다. 검고 푸른 안개가 리그오브레전드 세계관을 덮치고 있습니다. 안개를 막아보려 각 지역의 영웅들과 빛의 파수꾼이 고군분투 중이지만 속수무책일 뿐입니다. 평소 안개를 좋아하던 아칼리씨는 검은 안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경유하라.
아니 아칼리씨, 그렇게 대답하시면 안 돼요. 경외하다니, 저 안개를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절대 받지 않으시는구나. 죄송해요. 지시한 게 아니고 저 검은 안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초면인 것 같은데 딱 봐도 마음에 안 드네. 그림자는 이제 지겨워.
아, 네. 저런 그림자 지겨우시구나. 알겠습니다. 인터뷰를 포기하겠습니다. 아니, 듣보기자, 그렇게 함부로 인터뷰 취소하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니, 나보고 어쩌... <clears throat> 저희 아칼리씨, 저 검은 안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르쳐드리죠.
죄송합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껴 인터뷰를 포기하겠습니다. 듣보기자, 인터뷰 그렇게 함부로 취소하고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 아칼리씨, 제 말 들으십니까? 저 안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넌 죽고 난 살고.
듣보기자, 뭐하고 있어요? 빨리 다음 진행하시죠. 기상 전문가들은 이대로 안개가 지속될 경우 협곡 전체를 덮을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검은 안개의 이동 속도라면 7월 28일쯤 와일드리프트 세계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오염되어 버린 협곡은 8월 18일경까지 오염의 흔적이 협곡에 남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와일드리프트 지역 곳곳에서 어둠의 기운이 발견되고 있으며 와일드리프트에서도 협곡 전체가 검은 안개로 뒤덮일지는 모르지만 큰 위기인 것만은 확실하기에 빛의 파수꾼 루시안과 세나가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 와일드리프트로 합류할 예정입니다. 또한 그들을 노리는 사악한 쓰레쉬의 모습을 안개 너머에서 보았다는 목격자들이 등장하며 시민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한편 리그오브레전드 지역에서는 그랩을 사용하여 장거리를 이동하는 새로운 모습의 영웅이 발견되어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의 모습을 본 시민들은 루시안의 아버지다, 새로운 공중 이동형 미드 원거리 딜러다, 진격의 거인 조사 병단이다 라고 할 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리그오브레전드 세계의 모습을 보인 이 미스테리한 영웅이 와일드리프트 세계에서도 모습을 보일지에 대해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듣보데스크 듣보기자였습니다. 듣보기자를 통해 대몰락 현장의 생생한 모습을 확인해보았습니다. 지금 리그오브레전드 세계는 사상 초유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 위험한 요소들이 리그오브레전드 세계를 넘어 와일드리프트까지 영향을 미치려 하고 있습니다. 세계를 떠돌며 마법공학에 대해 연구하던 잭스 특파원은 이 위기에 도움을 줄 새로운 힘들을 발견했으며 검은 안개 속 사악한 기운도 사전에 감지했다고 합니다. 검은 안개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다음 듣보데스크에서는 잭스 특파원이 발견한 어둠에 맞설 힘들은 무엇인지, 검은 안개의 정체는 무엇인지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듣보데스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